안녕하세요. 오늘도 감사한 새날입니다. 오늘 디모데 전서 2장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디모데는 사도 바울이 정말 아들같이 아끼는 그런 제자잖아요. 그런데 이제 에베소에서 정말 그 잘못된 교리들, 잘못된 복음을 전한다는 그런 소식을 듣고 에베소에 이 디모데를 파견해서 이제 디모데가 가 있는 상황인데 거기서 이렇게 어떻게 목회를 하라, 교회를 잘 이끌어 가라는 그런 내용을 담은 그런 서신서인데, 어제 1장에 보니까 1장 4절에 보면 신하나 끝없는 족보를 몰두해서 서로 막 변론을 하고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잖아요. 그런 여러 가지를 통해서 잘못된 복음이 들어와 있는데, 그래서 이것을 해결 방법으로 2장에 이제 처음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기도하라는 거였습니다. 그냥 기도하라는 것이 단순하게 기도만 하는 게 어떤 의미일까 그 생각을 해보니까 기도를 하는 그 상황에서 가장 교회가 건강하게 잘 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 수 있는 좋은 조건이라는 생각으로 이제 한 것 같습니다. 여기 보니까 기도를 할 때 또 간구와 기도, 도고와 감사를 하되 이렇게 나와 있는데, 간절한 마음으로 하고 또 정말 하나님께 간절히 아뢰는 마음으로 또 기도를 하고, 도고가 무슨 뜻일까 했는데 알아보니까 중보의 기도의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남을 위해서 이제 해주는 기도들, 그리고 이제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하는 이런 기도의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그 또 높은 지위 임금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를 하라. 이거를 하는 것은 정말 다른 것이 아니라 그 크리스찬들이 또 좋은 환경에서 그 나라가 정말 크리스찬 하나님을 잘 경배하고 예배하는 그런 나라로 잘 가기 위해서는 그 나라의 또 리더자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들도 어떤 그런 기도를 항상 좀 하는 게 또 필요하지 않을까. 나의 신상을 위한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생각을 하면서 가장 강조하는 것이 이것이네요. 그 영지주의자나 또 유대주의자나 이런 사람들을 보면은 특별하게 영적으로 깨달음 있는 사람만, 아니면 유대인들만, 그전에는 유대인들이 자기만 선택받은 민족이라고 생각했으니까, 그죠? 그래서 자기 그 사람, 그자들에게만 구원이 허락된 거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과정에서 4절 5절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거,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도 한 분이시고 중보자 되신 분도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라는 거, 그 예수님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하면서 이 모든 자에게 그런 이방인에게까지 그래서 내가 이 복음을 전하는 자로 택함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사도로 세움을 받았다는 것을 확실하게 이제 확인을 시켜주면서 이 복음은 어느 누구의 소유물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사 모든 자를 위해서 이렇게 예수님을 이제 구세주로 보내신 건 거고, 그 예수님의 크신 십자가 그 희생을 통해서 그것을 믿음으로 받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에 이룰 수 있다는 그런 중요한 내용을 이야기해 주면서 그 다음에 보니까 이제 남자 여자의 거룩한 생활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남자 부분은 굉장히 짧게 한 절밖에 안 나와 있네요. 남자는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서 기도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합니다. 구별된 마음으로 세상에 있는 많은 그런 남자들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하고 하지 말고 완전히 구별된 그런 모습과 생각과 마음가짐과 자세로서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해서 올려드리는 거잖아요. 그럴 때 다른 생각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남자들에게는 그 거룩한 생활의 가장 기본이 거룩한 손을 들어서 기도하는 건데, 그 뒤에 쭉 나온 거는 굉장히 여자들에 대해서 강하게 또 어쩌면 오해를 <laughs> 살 수도 있는 그런 많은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 뒤에 보니까 뭐 소박함으로 또 단정하게 또는 또 머리를 먹다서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을 하지 말고 이런 이야기 나오는 것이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그 아데미 신전에 여사제로 이제 활동하고 있는 사제들이 아주 이런 모습으로 치장을 하고 많이 이제 다녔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자들의 유행에 따른 게 굉장히 민감하고 그런 것들을 막 많은 자들이 하고 있고 좋아 보이면 많이 따라 하잖아요. 그런 크리스찬이면서도 불구하고 그런 여사제들의 하고 다니는 치장하는 모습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흉내내고 따라해서 그것을 교회 안으로 들어오는 그 여자 성도들에 대해서 이런 것을 하지 말라, 조심하라는 이야기를 하고 또 같은 교회 안에 보면은 아주 힘들고 어렵고 가난한 사람들이 있을 텐데 그들을 배려하지 않고 혼자서 너무 이제 여유 있다고 여유 있는 모든 것들을 <laughs> 어떻게 보면 위화감을 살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다니지 마라. 그 자들이 이제 시험 당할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러면서 이제 아주 선행하기를, 그래서 오직 선행하기를 힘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 드러날 수 있도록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순종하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또 절대 여자는 가르치지 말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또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또 뭐 여자가 이제 그 신앙생활 할 때 정숙함으로 하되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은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그래서 이거를 또 글자 그대로 잘못 해석을 하면은 그러면 해산을 못하는 여자, 아이를 못 낳는 여자는 구원을 못 받는다는 건가? 이런 오해도 있을 수 있는데 하나씩 또 생각을 해보면은요, 이거는 창세기 3장 15절하고 16절에 나오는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난 뒤에 하나님 앞에서 이제 이야기를 할 때, 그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하나님께서 사단에게도 벌을 주고 여자가 받을 어떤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서 원시 복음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여자가 한 아이를 낳으리니 그 아이를 통해서 모든 이제 사단은 머리를 짓밟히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것, 사단의 권세가 무너진다는 그런 이야기. 결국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그 내용인 것 같습니다. 원시 복음하고 연결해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앞에 여자가 가르치는 거 안 된다는 이야기는 사실은 이제 그때 잘못된 그런 복음들을 들고 들어와서 또 여사제들을 통해서 들은 잘못된 것들이나 이런 것들을 교회 안에 들고 들어와서 잘못된 복음을 가르치는 여자들 때문에 자중하라는 이야기를 했던 건 거고, 우리가 성경 이렇게 신약 쪽에 보면은 뵈베나 또 유니아나 브리스길라 이런 여자들 보면은 열심히 하나님의 복음을 알아서 전하고 이런 일들을 많이 했었던 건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기억을 하면은 단순히 여자는 절대 교회에서 가르치면 안 된다 이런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할 것은 하나님 앞에 바른 복음을 알아야 되는 거고, 바르게 안 복음을 우리는 사랑을 갖고 전해야 된다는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찬송가 부르고 난 뒤에 디모데전서 2장 함께 읽을 때 이런 여러 가지들 생각하시면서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찬송가는요, 어두운 내 눈 밝히사라는 찬송가입니다. 1, 2, 3절을 보면은요, 어두운 내 눈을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시고, 또 막혀진 내 귀를 여시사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봉해진 내 입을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게 하셔서, 우리가 성경을 읽고 더욱더 알아가고자 하고 하는 모든 것의 의미는, 이렇게 내가 진리를 깨닫고 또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바른 음성대로 나가서 바른 복음을 널리 널리 사랑을 가지고 전하는 것이 우리의 할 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며 이 찬양을 준비했습니다. 찬양 부르시면서 같이 그거를 다짐하면서 이렇게 올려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깊으신 내 뜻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디모데 전서 2장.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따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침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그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우리가 이 지금 1장에서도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변론을 하는 것 자체는 크게 도움이 안 된다는 이야기를 1장에서 했었고요. 그것이 우리가 이런 여러 가지 지금 2장 뒤에 나오는 말씀 갖고도 여러 생각이 다를 수 있지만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꼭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2장 이제 4절 5절 나오는 이 말씀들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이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아서 구원에 이르는 거, 이것을 통해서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는 거, 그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레아 사람들처럼 우리가 항상 이 성경을 통해서 숙고하고 상고하고 바른 진리를 아는데 우리가 노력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요. 그것을 위해서 아까 우리가 같이 찬송 부른 것처럼 성령님께 기도로 간구하며 진리를 우리가 보는 눈을 뜨게 하시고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게 하시고 또 이렇게 알게 된 많은 진리를 사랑을 담아서 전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그런 칭찬받는 크리스찬의 모습으로 살기를 같이 다짐하고 응원하며 오늘도 승리하세요. 화이팅!